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사랑했지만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여러분들 그걸 이제 기반으로 노래를 배우면요, 여러분들이 네, 5번 연습할 걸 그냥 한 번에 이해를 되는 네, 아주 과학적이고 실용적인 네, 방법입니다.
네.
그걸로 이제 특강을 해드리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어서 아까 이제 네, 이종호 님이 질문을 해주셨듯이 노래 개인 레슨, 네, 1대1 맞춤 레슨을 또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시작을 해볼 텐데요.
네.
오늘은 네, 여러 군데서 지나가면은 네, 이 노래가 들려오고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풍악을 울려라.
네, 풍악을 울려라. <laughs> 네, 다들 들어보셨죠?
<laughs> 네, 자, 장민호 씨가 발표한 노래 풍악을 울려라.
네,
오늘 같이 우리가 공부해 볼 텐데요.
네. 자, 키를 어떻게 잡고 시작을 해야 딱 맞을까?
먼저 한번 해보세요.
풍악, 풍악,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해볼까요?
네.
네. 자, 풍악을 울려라. 아주 신나게 여러분들이 그 흥이 돋아지게 부르기 위해서는 네, 발음에 힘을 실어가지고 네, 가볍게 튕기게 이렇게 혀 끝에다가 그리고 입술에다 힘을 주셔서 부르셔야 합니다.
네. 네.
네.
아, 결국은 뭐냐면은 리듬을 같이 강조를 하면서 그리고 또 우리 국악적인 요소를 여기다가 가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악적인 그런 요소가 되려면 역시 또 꺾는 목이 또 빠지면 안 되죠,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는 리듬을 주기 위해서는 목소리에서 소리를 내야 되겠지만 발음은 혀끝과 입술에서 바로 똑똑 떨어지도록 이렇게 발음을 해줘야 됩니다.
네. 혀끝과 입술에서. 네. 네. 그래서 풍악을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풍악을 울려라 이런 식으로 이제 불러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풍악을 울려라 하면은 소리가 조금 멍멍하죠. 네, 그래서 혀끝으로 발음을 해라.
네.
풍악을 울려라 이래야 소리가 야무지죠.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 라자가 조금 화려하게 들립니다. 여러분들 귀에. 네.
네네,
자, 어떻게 하냐? 울려. 어떤 분은 뭐 어떤 뭐야 하면서 라 이렇게 두 개로 또 해보시고 하시는데, 네.
네, 라 이게 아니라
라 이렇게 네 개 원꺾는 형태를 가진 것을 아주 빠르게 bending을 시켜가지고 네, 떨어뜨려 줍니다.
네, 정광석화처럼 네, 울려라를 라 이렇게 네,
그렇죠. 라, 라, 라 이렇게 되게. 네.
툭 때리듯이 라 울려라.
라 울려라.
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우리가 온전한 온 꺾는목이 되려 그러면은 울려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요거하고는 좀 다르게 약간은 팝적인 요소도 네, 우리가 턴이라고 하는 그런 이 요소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냥 바로 위에서 내려 꽂듯이 네, 울려라 이렇게 내려 꽂듯이 네,
라. 라. 네, 이렇게 되게. 그렇습니다. 온 세상, 온 세상 떠들썩하게 네, 여기 이제 슬러를 시키는데 확실하게 들리게 여긴 해줍니다.
네.
네, 개 이렇게 두 손으로 뛰어 올리는 게 아니라 그냥 개 전이발성과 함께 네, 배임을 받쳐서 해줍니다.
네. 네. 인후상부성으로 그냥 바로 소리를 주는 게 좋죠.
네.
그래서 온 세상 떠들썩하게 떠들썩.
썩, 이렇게 하니까 더 맛있는데요.
네.
네, 꺾는 목, 네, 빠르게.
네. 온 세상 떠들썩하게, 네, 떠들썩.
떡, 개, 썩, 썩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찹쌀떡처럼.
<laughs> 꺾는 목.
네. 네, 자, 그 다음에 풍악을, 자, 그래서 풍자 올라갈 때 그냥 풍악 이렇게 해도 되지만 풍악을 풍풍, 네, 이렇게, 네, 밑에서, 네, 팍 하면서 배힘 받쳐가지고 풍 이렇게 올라가는 게 더 멋있네요.
네. 네. 슬로로. 네. 네, 근데 이게 이제 느린 그 슬러가 되면 안 되죠, 그죠?
그렇죠.
네.
풍악을 이렇게 풍악 이 정도만 빠르게.
풍악을, 예. 그렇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윤만영 작사가님께서, 네, 감사합니다.
윤만영 작사가님께서 5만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풍악을 울려라 울려려. 요거는 또 반 꺾는 목이네요.
네, 려 두 개로
네. 네.
려 이거 말씀하신 건가요?
네.
네.
풍악을 울려라 반 꺾는 목을 주고 그 다음에 정광석화처럼, 네, 꺾어서, 네, 때리듯이 내려와라.
네.
라 이렇게 되게.
라 내니 여기 원래 내님이 이렇게들 많이 부르실 텐데 장민호 씨께서 내님 여기 하나 그냥 슬러를 일부러 넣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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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님이 이렇게.
그렇죠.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네.
이렇게 하면
잊고 슬러 깨 또 슬러.
슬러인데 또 이제 트로트에서는 원래는 이제 시작할 때 바이브레이션 바로 붙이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개 이렇게 하시면 트로트 느낌 많이 나고, 네, 장민호 씨는 엔드 바이브레이션으로 처리를 했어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개 끌다가 뒤에다 붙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끝에 가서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셨습니다.
네.
자, 개 이 세상 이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이렇게 이제 다시 낮아져서 진짜 도입부가 이제 시작이 되죠.
네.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네. 네.
네. 그래서 세상, 네,
요 이자가, 네, 이 세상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 세상, 이 세상.
이 세상 이렇게, 네.
네. 그럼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가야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언제 거문고에서 뭐가 동,
거문고, 네, 농현 기법을 바이브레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네, 재현을 하는 거죠.
네.
이 세상 이렇게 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복부를 바이브레이션을 해서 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저기 그렇죠.
제일로 예쁜.
제일로 예쁜까지 이제 부를 건데 설을 네, 아주 정광석과 같이 빠른 이렇게 제끼듯이 네, 젖히듯이 이렇게 네.
네. 오, 요렇게 싹 매듭을 틀듯이.
네, 틀듯이 네.
네, 에서가 아니라 에, 에, 에서, 에서, 이렇게 꺾어 넘어가는 건데, 이 꺾는 거를 정말 순간에 찰나적으로, 네, 저기 번개가 한번 싹 지나가듯이,
에서 에서 서 서 그렇죠. 네. 이 세상에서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제일로 예쁜.
네, 앞에서 이렇게 리듬감과 강렬한 느낌을 줬으니까 제일로 예쁜은 약간 이렇게 네, 포근하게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여성들 말이죠.
네,
제일로 예쁜 이러면 약 올리는 것 같아요. 그래, 제일로 예쁜 이래야 아, 진짜 내가 예뻐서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그렇죠. 제일 예쁜 진심이 느껴지네.
아, 믿어줍니다.
그렇습니다. 뒤에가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중간에 궤목을 통해서 오를 궤목화시켜서 네, 순간 소리를 음정이 확 올라가는데요. 요거를 확 올린다고 해서 배 힘도 같이 출력도 같이 해서 고운님이 오신다는 이렇게 하면 매력이 없잖아요. 네.
그냥 힘을 곧이곧대로 다 주게 되는 거는, 네, 너무 소리가 갑자기 커지는 그런 느낌을 주니까
네, 그래서 고운님이 오신다는 이렇게만 네, 처리를 발성을 해줍니다.
일단 배힘은 다 줘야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궤목의 역할을 하는 그런 지점이니까 2차 복성을 줘야 되는 곳인데, 고운님이 오신 이 정도는 힘을 주고 대신에 소리를 너무 트지 않게 고운님이 오신다는 이런 정도로, 네, 절제.
그쵸? 네. 그렇죠. 요 배 힘이 계속 네, 이 물 밑에서 빠바바바박 받쳐주고 있는 아름다운 우아한 백조를 만들어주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절제하라 이런 얘기죠.
네. 오신다다 꺾는 목 하나 들어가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아, 고운님이 오신다는데 이렇게 되게, 네, 오신다는 다는, 네,
네. 그렇죠. 다는데 오신다는데 이렇게 되고요.
네네.
이보다 더나 여기 자, 네, 아까 농현기법처럼 네, 두 번 더블 bending 시켜서 이보다 더 나나나 아까 정광석화처럼 네, 꺾는 목을 했죠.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아까 우리 한 작전? 네, 네, 매듭 싹 주는 거.
네.
떠나나
더 나나나나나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네.
여기는 이제 그냥 네, 지나가는 구간 앞에서 화려하게 기교를 넣었으면 또 쉬어줘야 그 기교가 더 매력적이 되는 거죠.
네. 발음만 줍니다.
네.
기쁠 수 있나, 기쁠 수 있나, 기쁠 수 있나.
수 있나 기쁠 수 있나. 그 다음에 세상이 새에다가 네, 중철 발음 시옷을 뒤에 상자의 시옷을 네, 복사해 와서 리듬감을 더 살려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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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얘기해서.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세자 마지막 새 이게 아니라 새 이렇게 됩니다.
네. 자, 세 요것도 위에서 내려 꽂듯이.
네, 제일 처음에 풍악을 울려라 이랑 똑같이 새 이렇게 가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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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것이로세, 내 것이로세.
시로세
자, 요게 내 것이로, 요거는 띵땅 띵땅 리듬이 나오네요. 예.
깡총
같은 리듬이 이제 세 개 이상 반복될 때는 몇 개씩 몇 개씩 이제 네, 두 개씩 두 개씩 해가지고 방향성을 네, 내 것 왼쪽, 시로 오른쪽.
두 개, 두 개씩 네, 방향성을 줘서 네, 시로 네, 저는 오른쪽부터 하는 게 더 편해요.
<laughs> 아, 그건 괜찮습니다.
<laughs> 아무튼 네, 그런 말입니다.
네, 오른쪽이든 뭐 왼쪽이든 하여튼 방향성을 네,
어쨌든 네, 그냥 서서 내 것이로세 하는 게 아니라 내 것이로세 이런 뜻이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네, 리듬이 저절로 나눠지죠. 네, 내 것이로세 리듬이었고 내 것이로세 리듬이 나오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내 것이로세. 오, 훨씬 신납니다. 벌나비가. 자, 아까는 이 세상에서 마지막 서자를 네, 아주 정광석화 같은 꺾는 목을 썼는데 이번에는 벌, 여기 벌자 네, 아까 설명드렸던 그 기법이죠.
네, 네. 벌, 요거는 벌 이거니까 버 하나 주고 그다음에 얼 이렇게 하니까 요거는 bending 중에서도 double bending.
벌, 벌, 네, double bending, 네, 벌나비 여기 비자에다가 또 정광석화처럼 네, 이번엔 세 번째 거를 꺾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하, 네, 빗살 이번엔 꺾는구나.
네,
예, 여기 또 이제 정광석화처럼 매듭을 샥 꼬고 진행하는 거죠. 네, 벌나비가
네, 춤을 추고 춤을 추고 네, 추고
춤을 네, 요거는 반 꺾는 목일 때는 우리가 네, 약한 임팩트를 주면 더 좋다 그랬죠.
네, 임팩트를 네, 그래서 제가 손을 이렇게 들었습니다.
네, 춤을
춤을 추고
추고
네, 그 다음에 산에 들에 꽃천지.
산에 들에 꽃천지.
그렇죠. 거기 꺾으니까 또 좋은데요.
네,
꺾는 목을 넣어줄까요?
네, 산에 들에
네. 들에 꽃천지
네, 이렇게 꽃자를 꺾어주는 것도 괜찮네요.
방금 또 산도 뒤집으셨는데 그것도 듣기 좋네요.
네, 산 이렇게 뒤집는 목을 주면 더 좋고, 네,
산. 네. 네. 마찬가지로 double bending.
네,
내 마음 마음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정광석화처럼 꺾어주고요.
매듭을 주고 합니다.
네.
내 마음은 음은, 네,
음은 음은 살랑춘풍 살랑춘풍이 살랑춘풍이.
춘자도 춘 요거네.
네. 춘.
네, 살랑춘풍이.
네. 살랑춘풍이.
네, 요거는 이제 가사가 살랑살랑한다, 또 춘풍 봄바람이다 이러니까, 네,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이렇게 살랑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살랑춘풍이.
네, 살랑춘풍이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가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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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강약이 있으면 훨씬 매력적이겠죠.
네, 그렇죠. 네,
어깨춤이 절로 더덩실 절로 더더더 여기도 하나 들어가면 좋겠네요.
네, 그것도 매듭을 싹 꼬고 지나가는, 네,
네, 절로 더덩실.
예, 자, 그래서 어깨춤 짜자짜 어깨춤 절로 드덩실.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주면 아까 네 반복돼요. 다시 제일 처음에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득이 아니야 떠들썩하게.
짠짠짠. <laughs> 지금 배고프세요?
<laughs> 배가 고프긴 했었습니다.
<laughs> 자, 온 세상 떠들썩하게 썩, 요것도 네, 꺾었습니다.
썩 꺾는 목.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짜자잔짠짠 짜자잔짠.
네.
요것도 끝에 가서 바이브레이션이네.
네. 근데 그냥 해도 되죠. 앞에 만약에 앞에 엔드 바이브레이션을 했다면 또 대조 효과로 일어나서 또 반대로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
네. 또 아니면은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이렇게 끼 이렇게 뒤집는 것도 괜찮아요.
네. 네, 또 우리 피망가의 가족들이 좋아하는 기법이네요.
네.
춤출 수 있게.
네, bending에다가 뒤집는 목 춤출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고, 네, 여러분들께서 이제 네, 기호에 따라서
네. 네. 저는 마지막 그거 할래요. 춤출 수 있게 좋다.
그렇죠. 요렇게 이제 자기 이제 연출을 하는 거, 네, 요런 것들이 이제 노래의 맛을 더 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 네, 장민호 씨가 또 부른 그 맛깔나는 노래에다가 또 자기만의 그런, 네, 연출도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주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있는 풍악을 울려라 오늘 살펴봤는데요.
네,
네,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네, 이런 들어가는 것들을 지켜보면서 또 이렇게 맛을 입혀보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네.